평생 성적이 초등 4학년 때 결정된다는 말 들어보셨죠? 게다가 요즘 아이들이 사춘기가 빨라져서 4학년은 사춘기의 시작이라고도 합니다. 초4, 정말 그렇게 중요한 때일까요? 그렇다면 우리 아이는 뭘 준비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와 가을맞이 준비를 하고 있는 주단쌤입니다. 제가 예전에 4학년 수학이 무너지면 중고등 수학은 포기해야 합니다 라는 영상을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요 위 카드를 봐주세요. 그때 제 영상의 핵심은 초3, 초5의 중요성에 비해서 덜 주목받는 초4 수학을 재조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에 더해 수학 과목 외 학습 습관까지 초4 시기의 중요성과 이 시기에 꼭 해야 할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시기적으로 초4는 초등 저학년에서 고학년으로 넘어가는 시기입니다. 저, 중, 고학년으로 나눌 때도 중학년에서 고학년으로 넘어가는 시기죠. 보통 초등학년군은 1, 2, 3, 4, 5, 6학년군으로 묶어서 분류하는데요. 같은 학년군 안에서도 윗학년은 좀 더 어려운 내용들을 포함하여 학습합니다. 즉 3학년 때 처음 배우는 새로운 과목들, 영어, 사회, 과학 등과 개념들을 좀 더 심화하여 학습하는 시기가 초4이죠. 수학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시작할 때 말씀드린 이전 영상을 통해 확인하시고요. 국어와 영어는 3학년에 비해 지문의 길이가 길어지고 글의 종류도 확대됩니다. 사회과학은 다루는 용어의 난이도가 상승하죠. 초3까지는 낯설어도 어려워도 어찌어찌 그냥 버텨오던 것들이 학년군에서 아래 학년이기 때문에 도입 수준이었던 그런 것들이 4학년이 되면 실제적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급격하게 어려워지게 됩니다. 교과 내용을 지도하시던 학부모님들이 초등 공부가 마냥 쉽지만은 않구나를 처음 느끼는 때가 초4입니다. 그리고 실제 선생님들이 아이들 간의 학습 격차를 가장 크게 느끼는 것도 바로 이 초4 시기입니다. 1에서 3학년에 비해 추상적이고 논리적인 내용을 가진 초4 과정의 학습 내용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이들 간의 편차로 드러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시기는 사춘기가 시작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이들의 학습 태도적인 측면에서도 큰 변화가 발견됩니다. 무엇보다도 나를 중심으로 세계관을 펼치기 시작하면서 친구들과 자신을 비교하기 시작하는 거죠. 우선 발표를 하는 아이들의 숫자도 크게 줄어들고요. 남들보다 못하는 것 같으면 하지 않으려는 심리도 더욱 강화됩니다. 그동안은 편차가 있어도 조금만 보충하면 따라잡을 수 있던 것들이 기초 개념의 유무, 집중력, 이해력, 문해력과 같은 개인적인 편차 때문에 현실적으로도 단기간에 회복하기 어렵다 보니까 조금씩 피하게 되는 거죠. 또 일부 마음 급한 학부모님들의 비교의 말이 아이들의 생각을 더욱 부채질합니다. 아, 나는 안 되나 보다. 그래서 초사는 지금까지 아이들을 지도하셨던 것에 더해서 좀 더 면밀히 아이의 심리 상태도 살펴봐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냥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 하고 그대로 두면 학교에서는 수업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또 친구와 비교해가며 못하는 건 피하고 쓸데없는 이유들을 붙여가면서 어떻게든 그 과목을 공부하지 않으려고 노력할 겁니다. 잘 풀다가도 문제집이 이상해, 학원을 잘 다니다가도 선생님이 별로야 등 엄마는 얘가 갑자기 왜 이래? 하는 반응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자주 만들어지죠. 사춘기니까 라는 이해와 공감은 물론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등의 쓸모가 없는 감정적 충돌을 피하려는 것도 때로는 옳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소한의 소통이 이루어져야 이 시기에 아이의 어려움을 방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춘기 아이라도 나를 이해하고 내 말을 들어주고 내 요청에 귀 기울이는 어른에게는 어느 정도의 마음을 엽니다. 아직 사춘기가 오지 않은 초4라면 아이의 마음속 부모의 모습이 저렇게 자리 잡도록 지금부터 대화를 많이 나누시고요. 사춘기에 들어선 아이라면 일단은 공감하고 이해하는 노력으로 시작해 보시면 좋습니다. 사춘기 아이들을 대하는 여러 가지 팁들은 다양한 영상에서 다루고 있으니까요. 유튜브에서 사춘기 아이들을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사춘기 전후의 초4 아이들의 학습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초4 때 아이들 간의 편차가 드러나는 것은 기초 개념의 유무, 집중력, 이해력, 문해력 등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어느 하나라도 단기간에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사춘기 전 제대로 된 공부 습관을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하나씩 차근차근하게 보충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초4 때 꼭 해야 할 일 첫 번째, 1에서 4학년 때까지 각 과목의 기초를 다져라. 4학년 1학기부터는 조금씩 지난 1에서 3학년 과정은 물론 지금 배우는 내용 중에 혹시 이해 못하는 부분은 없는지, 구멍은 없는지 그 구멍을 메우는 시기로 활용해야 합니다. 아직은 내용이 5, 6학년의 시기만큼 어려운 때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초4인데 초1에서 초3 문제집이나 교과서를 처음부터 다시 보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초4 교과 내용을 충실히 따라가다 보면 원천적으로 부족한 부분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을 추적하여 다시 복습하고 오는 방법을 사용하시라는 겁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각 과목 교과서에 나오는 용어들을 묻고 답하는 형태로 구멍을 찾아보시는 거고요. 각 학년 초에 진단평가를 대비하는 얇은 문제집들이 나오는데 그 문제집들 중에 바로 직전 학년의 문제집을 통해서 구멍을 찾는 방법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어찌되었든 핵심은 부족한 부분을 메울 수 있는 마지막 시기라는 점을 인식하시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수학이라면 연산 속도가 부족한 아이에게 연산 연습의 시간을 많이 들일 수 있는 마지막 여유로운 시기가 바로 초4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초4 때 꼭 해야 할 일 두 번째, 공부력을 하나씩 만들어라. 공부력은 집중력, 이해력, 문해력 등 공부를 잘하게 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당연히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할 역량이죠. 하지만 아직 초사인데도 이것들 중에서 미진한 부분이 있다면 현재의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조금씩 훈련하기 늦은 때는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 시기를 놓치면 5, 6학년 때는 기초 다지랴, 공부력 쌓으랴, 중등 준비하랴, 무엇 하나도 제대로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만약 우리 아이가 집중력이 부족하다면 현재 최대 집중할 수 있는 시간 빼기 5에서 10분 정도를 별 노력 없이 편안하게 할 수 있을 때까지 쪼개서 공부 계획을 한번 세워보세요. 예를 들어서 30분 집중이 최대치인 아이라면 20분만 집중하도록 하는 거죠. 20분 수학 문제집 2장 풀기, 10분 쉬고, 또 20분 영어 단어 외우기 이런 식으로요. 물론 과목을 이어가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익숙해지면 플러스 5분씩만 하도록 또 훈련, 이렇게 조금씩 늘려갑니다. 이해력과 문해력은 이런 습관적인 훈련보다는 어휘학습, 독서 훈련을 통해 늘려가야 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와 권태형 소장님의 책 초등 국영수 문해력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어느 하나라도 드래곤볼 구슬 모으듯이 아이의 공부력을 하나씩 아이의 바구니 안에 담을 수 있도록 하는 훈련을 시작해 주세요. 물론 초4 때 다 끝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훈련의 시작이 사춘기 아이에게도 공부하다가 막힐 때 스스로 길을 찾는 방법을 떠올릴 수 있게 해주니까요. 공부력 쌓기 지금 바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초4 때 꼭 해야 할 일 세 번째, 자기주도 학습 연습을 시작해라. 4학년 정도 되면 아이는 자이든 타이든 공부라는 것이 무엇인지 조금은 해본 시기이고 또 자신의 생각을 어느 식으로든 표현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때를 놓치면 부모와 대화하려고 하지도 않고 또 그 양이 너무 방대해져서 손쓸 도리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질문들을 통해서 아이와 함께 대화를 한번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떨 때, 시간, 환경, 상황 등 어떨 때 공부가 잘 되니? 공부하기 싫다면 넌 무엇을 하고 싶니? 어떻게 하면 공부를 그래도 시작해 볼 수 있을까? 책을 읽거나 문제집을 푸는 것 등 공부하는 것이 싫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물론 어떻게든 공부를 하고 싶지 않아서 안 하는 방향으로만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 3, 4시간 정도 공부했던 것들을 1시간으로 팍 줄여달라는 요구를 할 수도 있겠죠. 그럴 땐 일단 아이의 말을 들어주는 대신 부모님도 등가 교환으로 무언가 아이에게 요구하시는 건 어떨까요? 내가 너의 의견을 들어서 네가 공부할 수 있는 상황을 조정해 줬으니까 너도 엄마의 요구를 하나만 들어주면 좋겠다. 그 요구는 이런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루 정해진 시간만큼만 게임을 한다거나 매일 같은 시간에 가족 모두 책을 읽는데 너도 그 시간에 함께 책을 읽기로 한다거나 하루 영어 단어 10개 정도를 외운다거나 수학 문제집을 4페이지 푼다거나 등 지금 당장 필요한 하나의 습관 만들기를 슬쩍 조건으로 끼워 넣으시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아이가 약속한 시간 동안 무엇을 공부하고 싶은지 스스로 계획을 세워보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아무리 늦어도 초5까지는 자기주도를 시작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기주도는 엄마 주도와는 다른 개념으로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인지 아이 스스로 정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초4는 완벽한 자기주도를 하기에 아이별로 아직 이른 시기일 수도 있겠지만 최소한 한두 과목만이라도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하고 싶은지 아이에게 의견을 묻고 아이의 의사대로 계획을 세워서 실행하는 것을 시작해보세요. 스스로 고민하고 생각을 해보는 여유를 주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계획을 세우는 것 못지않게 그 계획의 결과를 스스로 돌아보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계획을 세웠다가 학기 중에 문제집 한 권도 끝내지 못했다거나 또는 학교에서의 시험 성적이 좋지 않았다거나 숙제도 제대로 못해 간다거나 이런 결과 어떤 식으로 나오든 그냥 두세요. 그리고 그 결과가 부모님의 마음에 썩 들지 않더라도 아이가 스스로 행하는 과정은 충분히 칭찬해 주세요. 초등은 그냥 아이가 하겠다는 대로 놔두고 지켜보셔도 되는 시기입니다. 아직은 여유가 있어요. 단 한 가지 주의하실 것은 아이가 세운 계획을 실행하고도 만약 시간이 남는다면 절대 시간이 좀 더 남았으니까 이것도 하자 라는 제안을 하지 마세요. 그럼 스스로 계획을 세우는 의미가 퇴색됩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실천한 계획들이 어떤 결과를 낸다는 것 그 자체, 공부에 대한 책임을 스스로 지는 경험을 하도록 하는 데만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